네, 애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화요일장이 마감됐는데요. 예, 마감 브리핑 올려드리고, 예, 무엇보다도 뭐 수익 내는 얘기, 예, 멋지게 수익 내는 그런 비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시황 전략은 오늘 뭐 지수와 별로 그 관계없이 유가증권 시장 영 점 오팔 퍼센트 오르고 코스닥은 영 점 이사 퍼센트 약보합인데, 개인 투자들은 뭐 여전히 좀 까다로운 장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어, 뭐 지수 관련주 좀 오르고 막 그러죠. 그거 좀 따라가기도 좀 어렵고, 그런데 항상 제가 이제 강조 드리다시피 시장은 괜찮아요. 그래서 이제 거래, 어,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면서 이제 상승 밸런스를 맞춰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수익을 낼 수 있느냐, 이렇게 관건 아니겠어요? 그래서 오늘은 뭐 이것저것 다 이제 그냥 뭐 또 시황 전략은 제가 내일 아침에 모닝 브리핑에서 설명드릴 거고, 오늘 제가 또 미리 안내 말씀을 드리면은, 어, 열 시 반에 머니투데이 <clears throat> 티비 아시죠? 경제티비 머니투데이 제가 여의도 주식왕에 출연을 합니다. 그래서 여의도 주식왕 보시면 제가 시황 전략도 말씀드릴 테니까 그거 참고하시고요. 오늘 또 저한테 그 전화로 투표해 주시면 또 여러분들께서 저한테 뭐 선택해 주신다면 무방 열한 시부터 할 수도 있거든요. 좀 많이 응원해 주세요. 예, 물론, 어, 보시다가, 어, 여러분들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 주시고요. 오늘 이제 어떤 분께서 <laughs> 참 입장이 힘들다라는 말씀을 하셨어요. 요즘 뭐 저희 방 인기가 상당히 좋은 건 뭐 아시나 모르겠는데요. 그래서 뭐 죄송하지만 제가 무료 톡방 보시는 영상 밑에 나오는 무료 톡방이 있거든요. 여기 여기 천오백 분이 됐어요. 이제 광고쟁이들 있잖아요. 그 스팸하는 친구들 나가서 나가면 이제 그들 그 자리가 생길 거예요. 그럼 빨리 여기 꼭 하세요. 어떤 분이 아이고 오느라 힘들었다 그러시는데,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이제 저와 함께 하시면은 예, 앞으로 좋은 정보도 많이 드리고 그럴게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제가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오해하지 마시고요. 저는 딱 우리 주식시장에서 우리가 수익 내는 비법은 딱 두 가지라고 봐요. 하나는 첫째는 기업 내용을 아셔야 되고요. 예? 기업 내용, 그 다음에 두 번, 이게 펀더멘탈이죠. 그걸 베이스로 해서 두 번째는 기술적 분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맥점 잡아서 고점에 매도하는 거란 말이에요. 제가 노바텍은 유튜브 영상에서 늘 그런 말씀을 드렸잖아요. 제가 아이티엠 반도체 처음에 상장할 때 제가 꽂힌 종목이거든요. 야, 우리나라에 이런 게 있어. 이차전지 보호회로에서 탑픽이었거든요. 이때 트리플 났죠. 그 다음에 최근에는 또 위드텍이라는 거예요. 또 생각해요.
위드텍도 제가 보고 이거 더블 냈죠? 그러니까 새로운 종목들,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상당히 연구를 많이 해서 여러분께 좋은 종목을 드리려고 노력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건 숨겨드렸습니다. 아이티엠에서 제이의 위드텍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던 것이 바로 노바텍이었습니다. 어떤가요? 이것이 그때 이제 제가 우리 이제 그 브이아이피 클럽도 뭐 저 운영하는데, 여기서 우리가 매수해가지고 살짝 내렸을 때 여기서 또 한 번 더 매수해가지고 추매해가지고 처음에 일 차 매수는 뭐 조금 칠 퍼센트하고 그 다음에 십오 퍼센트까지 해가지고 이 급등 수익을 냈잖아요. 자, 이게 뭘까요? 앞서가야 되겠죠? 역시 또 외국인들 잠시 놨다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슈팅이 나옵니다. 이것이 우리가 매수한 그런 가격대에서 무려 다이렉트로 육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육십 퍼센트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역시 우리 주린이분들, 초보분들, 여기저기 회자되는 것들 뭐 많이 그것도 좋겠지만 이렇게 남들이 모르는 종목들, 숨은 진주를 발굴하는 노력도 좋겠다. 하여튼 함께 수익 공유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두 번째 내용을 보고 하는 거고, 이제 우리가 황맥기라고 있어요. 황금 맥점 추적기의 준말인데, 자, 지금부터 이제 공부하겠습니다. 자, 피플바이오입니다. 오늘 장 끝난 다음에 또 멋지게 오늘 또 공시까지 났어요. 유럽에서 그 씨이 인증, 이게 원래 침해 그 하는 거거든요. 참 자리가 잘 만들어졌죠. 근데 뭐 상한가인데 뭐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 상한 뽑을지 어떨지는. 어쨌든 이제 이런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뭐 주식도 사실은 뭐 좀 운도 따라줘야 되는 게 현실 아닙니까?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게 참 묘하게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참 럭키하다, 또 그런 생각도 들어요. 왜? 그건 뭐 제가 이제 운, 운도 따라야 되는데 뭐 운이라서 죄송합니다만 저는 그 운이라는 걸 싫어하지만 어찌됐든 또 참 끝나니까 공시가 나오고 또 일부 가지고 계신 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잖아요. 어찌됐든 이 종목은 여러분들 봐봐요. 공부해봐요. 첫 번째 펀더멘탈 대비 공모가 이만 원짜리를 만 팔천 원 이하로 떨어지니까 매수한 거예요. 거기서 한 번에서 한, 한 번 먹고, 그 다음에 황맥기가 포착한 것이 양, 음, 양 패턴에서 거래 바닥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거 해놓으세요. 그러면서 이 양선 아래 위치했죠. 그 다음에 또 한 번 급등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우리가 뭐 그냥 한 번 더 여기까지 또 봐야 되니까 그냥 있는 것만, 일부 있는 것만 가져가고 결정적으로 매수했던 게 바로 여기입니다. 계단식 상승 파동이었죠. 이 음선. 이제 이런 종목도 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거래 감소하면서 양선 다음에 음선 다음에 공략하는 거예요.
이래서 또 상상 뽑았습니다. 여기서까지만 해도 더블 났어요. 그죠? 이게 바로 황맥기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한번 공략한 게 여기였단 말이에요. 이 구간. 그 다음날 살짝 눌리면 주고 또 한번 급등 수익이 나옵니다. 오늘 이제 시간에서 지금 제가 방송 시간이 다섯 시 십 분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만은 뭐 상관지는 모르겠지만 어디됐든 내 이것도 뭐, 예? 지금 시간에서 얼, 얼마입니까? 오만 육천 원, 뭐 오만 뭐 팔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으니 상가면 내일 또 한번 수익 실현할 수 있겠죠? 이것도 보여 계시면 축하드려요. 이게 바로 내용 있는 종목들, 천 원짜리, 이천 원짜리 그런 것도 좋지만 특히 주린이분들, 특히 주린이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안전한 종목으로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피플바이오도 우리가 몇 프로 수익을 냈냐면 사백 퍼센트 수익을 냈고 사백십사 퍼센트 이게 몇 번을 공략 다 나오죠? 세 번까지 공략을 했고 지금 수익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알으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은 좀 지난 얘기지만 좀 이제 최근 걸로 같이 공부하시기 뜨끈뜨끈한 얘기입니다. 바로 센코가 되겠습니다. 자, 음선 맞죠? 아까 제가 여러분들 가만 보세요. 공부하시기에요. 늘 양선 여기서 올라온 거 따라다니지 마시고 어디서 음선 맞죠? 이거 비슷하지 않, 않나요? 이 자리하고 보세요. 피플바이오하고 황맥기는 로직이고 과학이에요. 그래서 이거 비슷하죠? 그렇죠? 거래 급감시키면서 역시 이틀 동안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무방에서도 추천드리고 이만 천이백 원에 매수한 것이 오늘 이만 오천 원까지 해서 이만 오천 원에서 이십 퍼센트 이틀 동안 삼성전자가 부럽지 않은 거예요. 그렇죠? 멋지게 상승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바로 황맥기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좀 매수해 놓으면 좀 공교롭게 기관과 외국인들 또는 번갈아서 매수가 들어오면서 시세를 올려준다. 대단하죠? <laughs> 예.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기분 나빠하시고 소외되지 마시고 제가 다 티까지 알려드리니까 공부하기. 어, 이거 상한가인가 보다. 예, 이거 피플바이오. 그 다음에 또 네패스 아크가 있습니다. 요것도 황맥기 음선에서 잡아서 이때부터, 이제 어디죠? 이때부터 여기까지 삼 일 동안 급등이 나왔죠. 그럼 네패스 아크 자리를 한번 볼까요? 자, 한번 같이 연구하게 해요. 다 우량한 신규 종목들이죠. 내용 있죠? 제가 뭐 시간상 내용 안 할게요. 이렇게 기술적인 황맥기 자리만 연구하는 거예요. 공부하는 거예요. 함께 여러분. 자, 십일월 십구일이죠. 그럼 십일월 십구일 날 봅시다. 네패스 아크 삼 일 동안 삼십이 퍼센트나 급등 나왔습니다. 물론 우리 단계별로 수익 실현합니다. 그렇죠? 이게 바로 황맥기의 마력 아닙니까? 삼십이 퍼센트 수익 나오는 거. 자, 이런 것들이 바로 여러분들 얼마든지 수익 낼 수 있다는 거죠. 황맥기만 가지면 좋은 정보 선장 믿고 함께 하시면 수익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예, 그래서 제가 너무 바빠가지고 뭐 무료 톡방에서도 가끔 종목도 드리고 있는데, 예, 바로 그런 것들이죠. 위드텍도 보시게 되면 이것도 말씀드리죠. 이때 황맥기 잡은 게 이 다음이었어요. 이때는 기업 내용 보고 또 최근에 여기서 또 한번 매수했어요. 나옵니다. 우리는 신입가족한테 매수했어요. 십일월 이십일입니다. 삼 일 동안 큰 수익 하지만 십 퍼센트 가까이 지금 올라오고 있네요. 그죠? 이게 뭐였죠? 역시 저점 매수했죠. 그죠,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자꾸 자꾸 많이 올라가는 종목들, 여기에서 텔레비 나오고 유튜브 나오고 그런 것들, 예, 그렇게 쫓아다니는 것보다 우리는 고독해야 된다고 그랬죠? 이오플로도 보실래요? 이오플로도 황금 맥점 잡은 게 바로 어디에 있습니까? 양, 음양 패턴에서 이때 했죠. 그러면서 어, 사실 오늘 또 급등 나왔는데 여기서 얼마까지요? 사만 원짜리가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그래서 사만 칠천 원까지 올라갔잖아요. 역시 저점이었죠. 그럼 얼마입니까? 사 일 동안 이십 퍼센트 가까이에요. 다 먹고 안 먹고 그 다음이에요. 우리 단계별 수익 실현하는데, 아하, 이제 황맥기가 저점 잡으면 역시 수익을 주죠. 오늘 또 에스케이케미칼은 우리가 두 번째 공략했는데 이게 좀 미심쩍어서 오늘 사십오만 원에 매도하자 했습니다. 기똥차게 매도했습니다. 오늘 그 조정 나왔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또 보이지 않는 기회비용 수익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매매하면 여러분도 다 성공 투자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맥점 몇 개만 말씀드렸고, 이제 오늘 황맥기 포착한 것만 말씀드릴게요. 여기 상 근처까지 갔어요. 왜 이런 말씀 드리냐? 아까 말씀했지만 제가 오늘 여의도 주식시장 출연했고 내일 이런 패턴 공략할 거예요. 이미 황맥기는 해놨어요. 그래서 오늘 여의도 주식시장 꼭 보세요. 머니투데이. 어? 그러면서 해주면 이런 데 우리 또 우리는 뭐 클럽에서 브이아이피 클럽 공략할 거란 말이에요. 오성 첨단도 이것도 황맥기 잡은 맥점, 이것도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단 말이에요. 역시 그렇죠. 이게 다, 다 저점 음선 다음에 공략하는 그 핵심 공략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어떻게 공부 잘하고 계세요? 한, 이거 한국 컴퓨터? 요것은 제가 오늘 브이아이피 클럽에서 맥점을 말씀드렸는데 이런 것들을 싫어하죠. 예? 그 위에 타는 것만 올수만 매매를 좋아하죠. 이런 것들이 다 속임수 도지. 이거 비슷한 게 뭐가 있었냐면 우리 대박날 때 금호석이에요. 함께 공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 똑같은 제가 설명을 드려도 공부하시는 분 계시고 잘하는 생각하시는 분도 있고 다 그건 선택은 판단하는 것은 다 자유입니다. 똑같죠. 기가 막힌 거예요. 기술적 맥점이라는 게. 그래서 오늘 이것도 황맥기가 포착한 종목, 그 다음에 한국컴퓨터 보셨죠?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죠? 에이치에스디 엔진이 있습니다. 이것도 황맥기에서 포착하고 급등 나왔죠? 사실 이 종목은 기업 내용 어떻게 했죠? 어제 상한가까지 갔었는데 오늘 뭐 칠천삼백까지 왔는데 기업 내용이 뭐였죠, 여러분들? 바로 예, L, 엘피지, 그 다음에 또 엘엔지, 그 이제 이원 엔진을 쓰면서 이 회사가 앞으로 좋아진다. 그래서 어제 뭐 삼성중공업도 급등 나오고 같이 올라가는 거죠. 또한 축하드릴 일이 있습니다. 이게 지금 이제 테슬라 향해서 역시 top pick이었죠. 이것도 이때 쫓아다니지 마시라고 그랬죠. 우리는 어디서 육십삼만, 육십육만 원대 공략했다 말씀드렸죠. 제가 지난번 공략을 말씀드릴 때 팔십만 원 간다. 이건 에이비씨다. 칠십팔만 원에서 팔십만 원에서는 일부 정도 매도하시자. 이제 과열 구간이잖아요. 일부. 저는 이게 백만 원 가는 건 변함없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하여튼 저희 리딩을 제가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정확히 진단해 드렸어요. 예, 백만 원 갈 건데 다이렉트로 가는 것보다 한 템포 쉬고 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상승 장악해 놓고 만약에 다음 달에 가려면 조금 윗싸움을 다뤄야 되는데 하여튼 팔십, 백만 원까지는 저는 여러분들 가져가시고 길게 보시고 가져가시고 트레이딩 관점을 한다면 일정 부분 제가 항상 그때도 뭐 하이닉스 같은 건 다 진단드릴 때도 고점 매도 저점 매수하자, 삼성 에스디아이도 마찬가지였잖아요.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게 왜냐면 그렇게 계좌 수익을 빨리빨리 해나가죠. 그때 오십만 원대 여기서 좀 수익 실현하시고 그 다음에 누를 때 사십오만 원대 한 십 퍼센트 정도 기회비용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렸잖아. 이거 이제 그래도 또 전고점 돌파하고 있죠. 다만 저는 이제 이런 종목들은 일부 차익 실현 관점을 말씀드립니다. 단기 관점에서 또 오해하지 마시고. 그래서 내일은 이제 코스닥일 거예요. 그래서 코스닥에서 저평가되고 이제 날아갈 종목. 자, 여러분 제가 마지막 말씀드릴게요. 피플바이오를 보시기 바랍니다. 이 기업 내용 알고 저점에서 했죠. 피플바이오에 의해서 날아갈 종목. 뭐 날아갈 표현들이 뭔지 제가 좋게 보는 종목. 그 다음에 노바텍에 의해서 날아갈 종목. 이것은 제가 그때 주말 휴일 동안 반납하고 두 무릎을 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 함께 하실 분은 저는 지금 우리 브이아이피 그 두 종목을 노바텍, 피플바이오 그런 것들에 의해서 공을 들이고 있답니다. 완전 저점에서 하여튼 급등하기 전에 함께 하실 분들은 그냥 참고하시고요. 어찌됐든 여러분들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 그냥 뭐 이런 또 수익을 하실 분들 원하시는 분들 오늘 또 저는 보람이 참 뭐냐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다, 다 파는 파야. 오늘 또 센코 사백팔십만 원 수익 인정 올리시고 뭐 회원별로 다 차이는 있겠지만 십이 퍼센트 수익 났다고 좋아하시네요. 그 다음에 또 어떤 거예요? 이것도 천이백만 원 수익 나셨다는 거 올려주시고 다 이렇게 계좌 인증을 해주신단 말이에요. 이게 저희 보람입니다. 하여튼 여러분들 저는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무료 톡방은 어느 정도 이제 어, 다 찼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빌 때 티오가 비면 광고쟁이도 남으면 이제 티오가 빌 거예요. 그걸 꼭 해주시고 또 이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이제 머니투데이에서 베스트 전문가니까 참고하시세요. 이것만 엠티엔더블유 점 씨오 점 케이알 수익 이렇게 함께 실계좌로 많이 수익 공유하실 분은 제가 브이아이피 클럽도 운영하고 있으니까 그냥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어, 뭐 그, 그 상담 전화는 일육공공 오구공팔이에요. 어찌됐든 오늘 밤 제가 여의도 주식왕 어, 출연할 테니까 많이들 애청해 주시고요. 많이 투표 꽝꽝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